화요일 중식입니다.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군고구마 두 개랑 대추랑 계피랑 또 뭐지, 생강 넣고 따뜻하게 데운 차랑 김치, 낫또, 그리고 두 가지 과일입니다. 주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사벨. 이름도 너무 예쁜 채소예요. 오늘의 저녁은 또띠아. 또띠아 두 장 랩 싸서 먹을 거예요. 살짝 구웠어요. 근데 한눈 팔다가 조금 많이 그을렸어요. 이 정도는 괜찮아요. 그릭 요거, 어, 그릭 요거트랑 그 사워크림을 살짝 섞어봤어요. 오늘은 좀 묽게. 그리고 이사벨이라는 채소, 그리고 살사 소스, 그리고 아보카도는 그냥 뭉텅이로 넣어서 먹겠습니다. 정말 잘 익었어요. 아보카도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